6학년 1학기 수학 3단원 소수 나누기 자연수. 이번에는 내림이 없고 몫이 1보다 큰 거에 대해서 할 건데요. 먼저 첫 번째로 단위 바꾸기 라는 제목으로 단위를 바꿔서 나눗셈을 해볼 거예요. 먼저 36.3cm 나누기 3 해서요. 36.3cm의 리본을 3명에서 나눠 갖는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1cm가 10mm니까 36.3cm가 363mm가 되는 거죠. 그래서 363 나누기 3을 하면은 121mm가 되니까 12.1cm가 되고요. 네, 이번에는 단위를 조금 올려서 3.63m 나누기 3, 이것도 3.63m만큼의 리본이 있는데 이걸 3명에서 나눠 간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요. 1m가 100cm인 건 아시니까 3.63m가 363cm라는 것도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363 나누기 3을 하면은 121cm가 돼서 1.21m입니다. 자, 두 번째로 자연수의 나눗셈 이용이라는 이름으로 공부를 해볼 건데요. 먼저 363 나누기 3으로 예를 들어봅시다. 이거는 121이 답입니다. 근데 이 답, 363이 36.3으로 파란색 화살표를 보면 한 개가 소수점이 위로 올라갔어요. 그래서 답도 12.1로 한 개가 위로 올라갔죠. 그래서 이 나누는 수와 나눠진 수, 아니, 나눠진 수와 값 둘 다 10분의 1배가 된 거죠. 그래서 세 번째 줄에 있는 걸 보면은 3.63, 이거는 소수점이 두 번 앞으로 갔죠. 그래서 답도 1.21로 두 번 앞으로 갔어요. 이거는 첫 번째 있는 121과 100배가 됐고요. 363과 100분의 1배가 됐습니다. 네, 100분의 1배. 그래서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소수점의 이동 같은 경우에는 5학년 때 배웠으니 기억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